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코스타리카 라포르투나의 열대우림에서는 아름다운 빨간 눈 개구리들이 나뭇가지 위에서 반짝입니다. 이 지역의 독특한 생태계는 다양한 식물과 동물들이 공존하며 자연의 경이로움을 몸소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생명력이 넘치는 장소에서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어 보세요. 여행 중에는 여유로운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포르투나의 아기자기한 카페에서 향긋한 커피 한 잔을 즐기며 현지의 문화를 느껴보세요. 아름답게 꾸며진 공간은 사진 찍기에도 좋은 장소로 친구와의 추억을 남기기에 최적입니다. 라포르투나의 울창한 원시림 속에 숨겨진 폭포는 꼭 방문해야 할 필수 명소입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경이로운 풍경을 감상하며 트레킹을 즐기고 청량한 물소리를 들으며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보세요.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아레날 마노아 리조트 앰퍼샌드 온천은 코스타리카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는 4성급 리조트입니다. 다양한 활동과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어 특별한 여행 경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아레날 마노아 리조트 앰퍼샌드 온천의 객실은 고급스러운 편안함을 제공하여 여행객들이 열대 기후 속에서도 쾌적한 휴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에어컨과 고급 욕실 용품이 구비되어 있어 신선한 커피를 즐기며 발코니에서 아레날 화산의 경유테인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리조트의 전반적인 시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자연의 아름다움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모든 객실에서 무료 와이파이와 룸서비스가 제공되어 여행 중 필요한 편리함을 누릴 수 있으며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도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레날 마노아 리조트는 스파, 야외 수영장, 그리고 훌륭한 바와 레스토랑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손님들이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전문가에 의해 제공되는 마사지로 깊은 휴식을 취하고 열대 과일로 만들어진 칵테일로 휴식을 즐겨보세요. 리조트 내의 레스토랑에서 코스타리카의 신선한 재료를 활용한 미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메뉴가 마련되어 있어 아침부터 저녁까지 풍부한 선택을 즐길 수 있으며 룸서비스까지 제공되어 더욱 편리합니다. Volcano Lodge, 호텔 앰퍼샌드 열천 체험은 아름다운 아레날 화산 경관 속에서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제공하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온천과 가족 친화적인 시설로 모든 여행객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Volcano Lodge, 호텔 앰퍼샌드 열천 체험에서는 편안하고 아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부드러운 목욕 가운, 헤어드라이어, 위성 TV가 완비되어 있어 여행의 피로를 풀며 여유롭게 쉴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라 포르투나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한 이 호텔은 아레날 화산의 경치를 즐기며 온천욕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경험할 수 있는 완벽한 숙소입니다. 친절한 직원들이 여러분의 편안한 휴식을 도와드리기 위해 항상 대기하고 있습니다. 호텔 내 다양한 시설들은 여러분의 편안한 여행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스팀룸, hot tub, 게임룸 등을 통해 온전한 휴식을 취하며 아름다운 정원에서 자연의 평온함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호텔 내 카페에서는 신선한 커피와 다양한 아침 메뉴를 제공하며 레스토랑에서는 현지 특선 요리와 현대적인 퓨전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로맨틱한 저녁에는 황홀한 화산 경치와 함께 멋진 식사를 즐기세요. Los Lagos 스파 앤포샌드 열수온천 리조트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스파 시설과 액티비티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Los Lagos Spa & Thermal 리조트의 객실은 편안함과 현대적인 시설로 가득 차 있습니다. 40m 2위 표준 객실은 더블 침대 2개를 제공하고 60m 2위 슈페리어 객실은 퀸 사이즈 침대 2개로 구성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와의 여행에 안성맞춤입니다. 다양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여러분의 취향과 필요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 리조트는 라 포르투나의 자연 속에서 특별한 휴가를 제공합니다. 주변에는 아레날 화산과 풍성한 자연경관이 펼쳐져 있어 일상이 지친 여러분께 완벽한 쉼터가 되어줄 것입니다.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함께 스파 및 온천을 즐길 수 있는 발리아 리조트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Los Lagos Spa & Thermal 리조트에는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 서비스와 룸 서비스는 물론 공용 와이파이와 안전금고까지 제공하여 손님들은 편리하고 안심하고 숙박할 수 있습니다. 여행 중 필요한 모든 것이 이곳에 준비되어 있어 여러분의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리조트 내 레스토랑에서는 지역 재료로 만든 정통 코스타리카 요리와 국제 요리를 선보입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즐기는 아침 식사는 하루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룸 서비스를 통해 편안한 객실에서 식사를 즐길 수도 있어 모든 미식의 갈증을 충족시켜줄 것입니다.